한때 활활 타오르던 뜨거운 암호화폐 시장은 지난 한 달 반 동안 무례한 각성을 받았다. 달로 날아가는 것에 대한 감정은 더 이상 없었다. 대신 지지자들이 개별 암호를 구걸하여 그들의 중요한 지지선을 고수하도록 하는 등 분위기는 놀랄 만큼 어두웠다. 그 여파는 미련을 남겼다. 만약 이 부문이 그렇게 혁신적이라면 디지털 자산은 도대체 왜 무너지고 있는가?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이 금융 및 비즈니스 패러다임을 바꿀 가능성은 논란의 여지가 없지만 문제는 블록체인 기술 분야의 펀더멘털과 무수히 많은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잠재력은 다른 두 가지의 분야라는 점이다. 무엇보다도 암호화폐를 주식, 채권, 상품처럼 간주해야 한다. 물론 펀더멘털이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그것을 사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더 광범위한 강세 움직임을 촉발시키기는 어렵다. 최근 뉴욕타임스는 스마트 계약 계산과 데이터를 확장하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와 효율성으로 실행하는 블록체인 프로토콜에 연결된 디지털 토큰인 인터넷 컴퓨터에 관한 흥미로운 기사를 실었다. 당연히 많은 소매 투자자들은 암호를 위한 일종의 초기 기업 공개인 초기 코인 공개에 뛰어들었다. 모든 것이 위아래로 그렇지 않을 때까지 계속되는 것 같았다. 확실히 하자면 나는 인터넷 컴퓨터에 진흙을 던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공정성을 위해 그 프로젝트의 배후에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잘못도 부인한다. 그러나 엔와이티는 아이씨오를 취급하는 관리자들이 소매 지지자들을 추위에 떨게 하면서 내부자 거래로 이익을 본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다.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토론에 참여하고 싶지 않다. 오히려 주요한 핵심은 암호화폐 세계에서도 부당한 사건으로부터 자신을 완전히 보호할 수 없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것이 이번 주 전체 암호화폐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동전이나 토큰에 푹 빠지지 마라. 당신은 투자에 대해서 냉정하게 계산해 가길 바란다. 결국은 당신의 돈이다. 이번 주에 볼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암호에 대한 최신 정보가 있다. 내가 이 글을 쓰면서 그러한 암호화폐는 지난 주말 최저치에서 큰 이득을 보고 있다. 하지만 나는 투자자들이 조심하기를 권장한다. 이 부문은 당신이 당신의 투기 자금의 대부분을 편안하게 투자하기 전에 증명해야 할 것이 많다. 수년에 걸쳐 암호를 위한 주요 발전 중 하나는 비트코인 이외의 암호화폐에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대체 블록체인 프로그래머들의 노력이었다. 결국 주식시장에서 어떤 주식도 다른 증권들이 주식과 발맞추어 거래하도록 강요하는 사례는 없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가는 곳마다 다른 모든 것들도 따라가야 한다. 좋든 싫든 간에 기하급수적으로 더 많은 알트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모든 시선은 비트코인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단기적인 관점에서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문제가 되는 것은 비티씨의 거래 행위가 약하고 추가 조정에 취약해 보인다는 것이다.
최근에 더 높은 반등은 고무적이지만 더 큰 그림도 봐야 한다. 일일 기술 차트에서 비트코인은 오십 일과 이백 일 이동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서 거래된다. 또한 현재의 상승세는 전반적인 추세 채널의 하향 편향을 아직 바꾸지 못했다. 매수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나는 비티씨의 약간의 상승에 반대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훨씬 더 매력적인 할인 가격대를 위해 좀 더 기다리면서 가격을 주시할 것이다. 두 번째로 몇 년 동안 시가총액 이 위를 유지해온 이더리움은 블록체인 프로그래머에게 있어서 최고의 플랫폼이다. 그 건축물은 수많은 분산된 프로젝트를 뒷받침하여 이티에이치 토큰에 강한 기본 가치를 부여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경고했듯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을 면밀히 따라간다. 암호화폐 전체 시장이 좋을 때는 긍정적인 것이지만 그 반대가 사실일 때는 그렇게 좋지 않다. 비티씨와 마찬가지로 나는 가까운 시일 내에는 이더리움에 대해 회의적이다. 물론 당신이 현재의 하락한 가격에 자리를 잡고 싶다면 나는 그러한 적당한 포지션을 원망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진정으로 더 큰 할인이 진행되고 있다고 믿는다. 그러므로 나라면 내 법정 통화를 비축해두면서 진짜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일 차트에서 이티에이치는 오십 디엠에이 이하로 거래되고 있지만 이백 디엠에이를 상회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이것은 이더리움에 대한 약간의 강세적인 지지가 남아있음을 암시한다. 그러나 암호에 대한 단기적인 부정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티에이치는 투자자들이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천오백 달러를 돌파할 필요가 있다. 세 번째, 바이낸스 코인은 기본적으로 바이낸스 자체가 암호를 위한 가장 큰 거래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끌고 있다. 게다가 이 거래소는 다양한 동전과 토큰을 제공한다. 코인베이스나 업비트에서 이 코인을 찾을 수 없다면 바이낸스를 통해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만약 그것도 안 된다면 은위 토큰의 투자 내러티브를 다시 생각해 보고 싶을 것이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바이낸스는 사용자들을 위해 기능의 생태계를 완전히 구축했다. 바이낸스 네트워크에는 바이낸스 체인, 아카데미, 트러스티드 월렛 및 리서치 프로젝트가 포함되어 있으며 모두 블록체인 기술의 힘을 사용하여 차세대 금융을 전 세계에 가져온다. 바이낸스 코인은 많은 바이낸스 하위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기능의 필수적인 부분이다. 하지만 이 설득력 있는 줄거리가 비엔비 동전을 끌어올릴 만큼 충분한가? 나의 의견에 대해 열을 받을지도 모르지만 나는 바이낸스 코인에 대해 다른 어떤 주요 암호보다도 더 많이 걱정한다. 간단히 말해서 그것은 헤드앤숄더 패턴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것은 기술 분석의 분야에서 부정적인 움직임에 대한 신뢰할 수 있는 경고 신호 중 하나이다. 헤드앤숄더가 나와서 말인데 이것은 도지코인을 꺼내기에 아주 좋은 패턴이다.
네, 알고 있습니다. 농담 암호화폐에 대한 나의 논의가 최근에 최고조에 달했었다. 짧은 기간 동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따라서 이 논의는 짧게 할 것이다. 앞서 언급했듯이 핫트렌딩 암호에 대한 업데이트에서 도지코인은 가격표의 약세 에이치엔에스 패턴을 나타내고 있었다. 나는 이것이 고전적인 에이치엔에스 패턴이라고 언급했다. 즉, 감소하는 볼륨 추세는 도지코인 가격의 약세를 확인하고 있었다. 아니나 다를까 도지는 이 패턴의 표본을 만들어 동전을 걱정스러운 수준으로 내려보냈다. 그러나 지난 주말의 침체 이후 도지코인은 백분율의 관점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는 오늘의 순서다. 도지는 여전히 에이치엔에스 패턴의 목선보다 훨씬 낮다. 즉, 매수는 위험한 사건일 가능성이 크다. 다음은 엑스알피인데 아마도 블록체인 프로토콜로 설계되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과 협력하기보다는 리플은 첫날부터 논란이 되었다. 암호화폐가 새벽을 열던 시절에 나는 엑스알피에 대해 무시하는 발언을 했던 공개 포럼을 분명히 기억하는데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요점은 분권화를 전달하는 것이었지만 엑스알피는 중앙집권적인 플랫폼이라고 비난하고 있었다. 그래도 더 큰 개념은 흥미로웠고 여전히 그렇다. 블록체인의 힘과 효율성, 분산형 신뢰 모델을 활용함으로써 전통적인 와이어 송금보다 국경을 넘어 돈을 보내는 것이 더 쉽고 저렴하다. 또한 엑스알피의 배후팀인 리플랩스는 주류 기관과의 거래를 확보하여 블록체인 기반 애플리케이션에 초기 신뢰성을 부여했다. 그러나 이런 기관과의 연계는 증권거래위원회의 관심을 끌었고 기분 좋은 방법은 아니었다. 아마 아시겠지만 리플랩스는 엑스알피의 투자 제한을 흐리게 만드는 소송에 휘말려 있다. 장애물에 걸려있는 회사가 소송에서 이기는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리플에 도박을 해야 하는가. 설사 승리한다고 하더라도 암호화폐 시장이 특히 안 좋은 이 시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그 생각을 미뤄두고 싶다. 카르다노는 처음부터 지분 증명 프로토콜을 시도하는 몇 안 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 하나로서 유기적으로 많은 관심을 끌었다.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발견되는 암호화폐는 대부분 작업증명 프로토콜에 의해 뒷받침된다. 본질적으로 채굴업자들은 보상 토큰을 획득할 확률을 높이기 위해 광범위한 에너지 지출을 통해 알고리즘 기반 운영에 투자할 필요가 있다. 반면에 지분 증명은 무자비한 컴퓨팅 능력보다는 기본 네트워크의 참여를 강조한다. 이론적으로 이 프로토콜은 에너지 요구 사항이 감소했기 때문에 훨씬 더 환경 친화적이다. 또한 채굴업자들이 원칙적으로 그들의 일을 하는 것은 더 쉽다. 예를 들어 광부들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것보다 유틸리티 비용이 훨씬 낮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문제는 staking에 있다. 채굴 비용을 줄임으로써 당신은 항상 관련 보상의 수익성을 감소시킨다. 비트코인의 문제는 채굴 비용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만약 당신이 동전을 획득한다면 그것의 가치는 채굴 비용을 초과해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이 카르다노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이것이 오월 중순부터 에이디에이가 고군분투한 이유 중 하나일 수도 있다. 다른 암호들과 마찬가지로 나는 조심스러운 편에 서 있을 것이다. 이 리스트에 있는 암호화폐들 중에서 나는 유니스왑을 사상 최고치에 가까운 가격에 매수하면서 정말 당황했다. 당시만 해도 유엔아이가 강세 추세 채널을 형성했기 때문에 나쁜 생각은 아닌 것 같았다. 잦은 횡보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유니스왑 토큰이 그 추세를 계속할 수 있는 상당한 기회를 가질 것이라고 기대했다. 말할 필요도 없이 내가 틀렸다. 기술 차트를 돌아보면 나는 유엔아이의 상향 채널을 줄곧 확대된 쐐기형 패턴을 나타냈을 때 강세라고 착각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패턴의 좁은 각도 때문에 나는 그것을 알아보지 못했다. 유니스왑은 더욱 흥미로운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역시 유감스러운 일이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유엔아이는 분권형 금융 토큰의 자동화된 거래를 촉진하는 역할로 알려진 인기 있는 분권형 거래 프로토콜에 묶여있다. 내가 보기에 유니스왑은 중개자 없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진정한 붕괴 가능성을 제공한다. 하지만 이 분야의 모든 것이 비트코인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매수 포지션을 더하는 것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대신 나는 인내심을 갖고 더 나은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 소니 일렉트로닉스의 선임 비즈니스 분석가였던 조시 에노모토는 포춘 글로벌 오백 대 기업과의 주요 계약을 중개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지난 몇 년 동안 그는 투자 시장뿐만 아니라 법률, 건설 관리 및 의료를 포함한 다양한 산업에 대한 독특하고 중요한 통찰력을 전달했다. 기사 작성 당시 그는 비엔비를 제외하고 분석한 여섯 개의 코인을 매수한 상태였다.